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어, 대구논단에 실린 제 글 인간의 지나친 욕심이 지구의 에어컨을 고장내서 고치기가 매우 어렵게 되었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덥거나 추우면 난방을 하거나 에어컨을 틀어서 살기 편하도록 조절하지만 만물의 영장이라는 우리 인간이 욕망의 충족에 너무 지나친 나머지 지구의 에어컨을 고장내버렸습니다. 석유를 포함한 화석연료의 지나친 사용으로 탄소 배출량이 크게 증가하여 지구의 온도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적도 주변의 뜨거운 공기로 인해 해수면이 더워지는 엘니뇨 현상과 해수면의 온도 상승으로 찬바닷물이 올라와서 저수온대가 생기는 라니냐 현상이 바로 그것입니다. 따라서 지구촌 어느 곳은 언제나 기후변화로 인한 대홍수와 불볕더위, 가뭄, 혹한의 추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유럽, 미국, 중국을 덮친 불볕더위와 혹한 등의 기후변화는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종의 삶에도 삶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폭우로 인한 홍수 피해, 건조한 기후의 원인, 기후가 원인인 대형 산불 등의, 등은 변화라기보다는 오히려 붕괴에 가깝습니다. 국제사회는 수십 년 전부터 이와 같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했지만 그 심각성은 더 커지고 있어서 강력한 공동 대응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대한민국도 다른 나라로부터 세계 사 대 기후악당이라는 오명을 벗고 탄소제로 이공오공을 통하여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면서 국제사회의 움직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을 포함한 세계 선진국들이 경제발전을 이룩하면서 환경을 보호한다는 이름하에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해왔지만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이 가능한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 의문점이 있습니다. 지금 지구 차원에서 추구하는 발전의 끝은 과연 어디일까요?
결과적으로 지구 환경은 점차 악화되고 이제는 미래를 예측하기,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기후위기가 가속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많은 생명체가 멸종하면서 종의 다양성이 점차 사라지고 생태계의 대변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온난화로 인해 북극과 남극의 빙하 붕괴로 해수면이 크게 상승하고 있으며 인간의 삶도 위협받고 있어서 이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더구나 삼 년 이상 지속하고 있는 코로나십구의 대유행은 앞으로 어떤 괴질이 나타날지, 나타날지 아무도 모르는 불확실, 불확실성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로 사람들이 끊임없이 바이러스를 이리저리 옮겨 다녀서 생긴 일이고 전 지구로 바이러스가 퍼진 결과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사연, 사람들이 자연을 침해하면서 도시로 집중함에 따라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더구나 국가 간 심각한 빈부격차와 회복하기 어려운 환경 파괴로 기상이변, 코로나십구 같은 팬데믹으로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이 살기에 부적합한 환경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와 같은 해악은 모두 인간으로부터 비롯되었으며 이제 지구는, 지구에서 사람이 해야 할 역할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 도시에 몰려 살지 말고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따른 신유목민 시대에 도시화를 넘어 루럴라이 농촌으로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농촌으로 이주하게 되면 사회적 거리두기는 저절로 되어 코로나 전파 같은 괴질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으며, 이것은 바로 신유목민 시대의 새로운 삶의 형태를 제시할 것입니다. 특히 전국토의 와이파이 시대로 가면서 어, 정, 재택근무가 점차 보편화하고 직업 교육 활동 등 사회 시스템 전반에 걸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 따라서 직업, 교육, 활동 등 사회 전반에 걸쳐서 대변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대도시로 수도권으로 몰려드는 현상으로 벗어나서, 현상을 벗어나서 농촌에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더욱 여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 우리의 인간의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위해 자연을 극복 대상으로 보지 말고 어, 보면서 계속해서 훼손, 훼손, 훼손해온 서구 문명의 지속 가능한 발전 패러다임 이에스에스디 대신에 지속 가능한 변화 이에스에스씨로 바꾸어야 합니다. 또한 제사 차 산업혁명인 물질혁명을 넘어 제오 차 정신혁명으로 무위자연에 기반둔 삶, 삶의 철학적, 어, 삶의 철학적 정신적 철학으로, 삶의 철학으로 정신적 무애를 함께 추구하여 물질과 정신의 무애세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인류 멸망을 넘어 인간을 포함한 모든 종이 행복한 지구를 만드는 데 앞장서야 할 때가 되었으며, 스스로 행동을 조절하여 지구의 에어컨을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감사합니다.